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앞에 십이 장, 십삼 장에도 천국에 대한 비유가 나왔거든요. 어, 십삼 장의 비유들, 어, 씨 뿌리는 비유, 겨자씨 비유, 어, 가라지 비유, 지혜로운 서기관 비유, 어, 누룩 비유, 뭐 이 비유들의 천국을 이야기해 줘요. 네, 본문도 천국의 비유인데요. 어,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되는 비유입니다. 같은 비유인데, 어, 이 비유가 가지고 있는 그 포커스가 조금 달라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음, 앞에 이십사 장의 내용이 예수님의 재림, 종말과 관련되는 말씀이었죠. 이 비유는 거기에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유명한 열처녀 비유입니다. 아, 일 절 보세요. 어, 천국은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답니다. 어, 열 처녀는 신부는 아니고요. 신부의 들러리입니다. 신랑이 그 신부 집으로 와서 혼인잔치 하거든요. 어, 그러면 신랑이 이제 신부, 신부가 있는 마을로 이제 들어와야죠. 그때 신부 들러리들이 신랑을 맞이하러 가는 겁니다. 그 낮에는 뭐 등이 필요 없죠. 근데 밤에는 등불이 필요해요. 그래서, 어, 열 처녀가 등을 가지고 갑니다. 신랑이 오면 이제 불을 피우는 거죠. 근데 이 열 처녀가 이 절에 보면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했답니다. 이 스토리의 흐름이 예, 뭔가 생각이 들죠. 성경 전체가 이런, 어, 패턴입니다. 가인과 아벨에서부터 미련한 처녀, 슬기로운 처녀, 알곡과 가라지. 이렇게 사람들이 갈라져요. 우리가 갈라치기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보십니다. 어, 저울로 재시고 자로 재셔가지고 어, 알곡과 가라지, 지혜로운 처녀, 미련한 처녀 이렇게 가르십니다. 어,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는요, 어, 말로만 믿는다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판결을 믿으셔야 해요. 하나님이 나를 판, 판단하신다. 어찌해야 되나? 아, 내가 알곡이 되어야 되는데, 가라지 되면 안 되는데, 아, 내가 지혜로운 사람 되어야 하는데, 미련한 사람 되면 안 되는데, 예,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이런 생각 없이 교회 다니고 또 뭐 바깥에 동호회에서 열심히 하다 여기서도 열심히 해서 인정을 받는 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외식입니다. 외식. 그러니까 실제 믿음 없이 외식하는 믿음입니다. 아, 미련한 처녀들은 이제 그런 사람이겠죠. 네, 슬기로운 처녀들은 아, 정말 믿음 생활 잘하는 처녀들이고요. 그러니까 슬기로운 처녀, 미련한 처녀, 저 무엇으로 구분이 되나? 아, 삼 절 보면 미련한 처녀들은 기름이 없어요. 등을 가져갔는데 기름이 없어요. 기름이 있어야 불을 피우죠. 근데 슬기 있는 처녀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답니다. 준비가 철저하죠. 여기서 이제 지혜로운 어, 미련한 처녀, 슬기로운 처녀 이렇게 구분이 돼요. 근데 같이 이제 기다리는데 신랑이 생각보다 늦어요. 그 더디 온다 싶으니 기다리다가 열 처녀 다 졸아버렸어요. 근데 졸고 있는데 갑자기 신랑이다, 신랑이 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 이제 잠을 깨웠죠. 잠을 깨서 이제 신랑을 맞이하러 가는데 어, 다섯 처녀는 기름이 있으니까 바로 예, 불을 피워 이제 등불을 가지고 신랑을 맞이하러 가요. 근데 미련한 처녀들은 기름이 없죠. 어, 신랑이 왔는데 불을 피울 수 없어요. 해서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가서 아, 기름 좀 빌려달라. 이제 사정사정 했어요. 근데 어, 기름 있는 그 슬기로운 처녀들이 거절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니까 아, 기름을 나누면 나도 당신도 부족하다고 그냥 기름을 사서 어, 불을 피우라고 해서 그 미련한 처녀들이 기름 사러 마을에 들어간 겁니다. 이제 이 기름이 어, 미련한 그리고 슬기로운 이 처녀를 구분하는 건데 기름이 뭐라 생각이 들어요?
앞에 이십이 장에 천국 비유 나오는데 거기에 나오는 예복과 같은 겁니다. 예복을 입은 사람은 잔치에 들어가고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잔치에 들어가지 못해요. 가지 못할 뿐만 아니고 문 밖에 쫓겨나고 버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문 밖에서 이를 갈며 슬피 울어요. 오늘 읽은 이 이십오 장 요 본문 다음에 나오는 그 달란트 비유에도 그 삼십 절에 보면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말씀이 나와요. 이 미련한 처녀들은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되는 처녀들입니다. 기름이 없어서. 기름이 뭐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맞이할 수 있는 예복입니다. 근데 예복은 그 혼자 입죠. 예복을 나눠서 입습니까? 아니죠. 그러니 이 슬기로운 처녀가 아, 이 기름을 나누면 둘 다 부족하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하는 기, 기름은 나를 위한 겁니다. 우리가 입어야 하는 예복도 내가 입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비유에서 어떤 분들이 이해가 안 된다는 게, 아니 잔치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받아들이는 게 잔치지, 아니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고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나, 이런 말 하는데요. 비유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천국 비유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어느 나라 민족에게나 있는 그런 혼인잔치 아니고 천국 비유입니다. 이번에 그 이스라엘 혼인과 관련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하는 메시지를 주는 영화가 나왔었죠. 이제 그 거기에 나오는 그 이스라엘의 혼인 문화, 아, 그게 또 전부 그대로 또 종말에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예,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싶지만 문이 닫혔다. 예, 이런 거는 천국 이야기입니다. 천국 이야기. 일반 혼인잔치는 문을 두드리면 뭐 거지도 받아들이죠. 근데 천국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예수님에게 맞지 않는 옷을 입지 못하거나 등불을 피우지 못하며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십일 절에 미련한 처녀들이 와서 하는 말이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세요 하고 간청하는데 십이 절 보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고 하신 겁니다. 네, 예수님이 오시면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나는 너희를 모른다 그렇게 하십니다. 진짜 몰라서 모른다 하실까요? 다 아시죠? 예복을 입지 않아서, 기름을 준비하지 않아서 나는 너희를 모른다는 겁니다. 나는 너희를 모른다 하는 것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거예요. 그건 누가 생명책에 기록되겠습니까? 기름을 준비한 사람, 예복을 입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 깨어 준비된 사람이에요. 깨어 준비된 사람들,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요즘 제가 한 몇 년간 예수님 오신다 강조하죠. 그러니까 이런 말을 교회가 아이고 무슨 종말론이고 무슨 요한계시록인가 그렇게 아, 투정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건 진짜 투정입니다. 철이 없는 투정이, 성경을 알지 못하는 투정, 시대를 알지 못하는 투정입니다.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제가 죽은 뒤에 오신다 해도 곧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 들지 않나요? 예수님이 언제 오시나? 곧 오십니다. 미련한 처녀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은 거예요. 아유, 안 오시는데, 아유, 조금 있다가 기름을 사지. 에이, 지금은 잠이 오는데, 아이고, 귀찮은데 하고 기름을 사지 못한 겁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피곤해도 얼른 기름을 사서 준비한 겁니다. 깨어서 믿음으로 사는 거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실 예수님만 바라봐야지. 자기 자존심 내걸고 자기 하고 싶은 거 그래가지고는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예수님이 아직 안 오셨으니까 우리가 이런저런 큰 소리 하고 뭐 나름 잘났다 싶죠. 예수님 오시면 끝입니다. 그날과 그때 몰라도 그날과 그때가 무섭지 않나요? 저는 무서운데. 말 안 무섭다면 당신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정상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아, 요즘은 한국교회 전체가 정상적인 믿음이, 믿음에서 벗어나서 참 마음 아픕니다. 우리는 기름을 잘 준비해서 슬기로운 처녀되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갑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태복음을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잘 읽고 잘 듣고 잘 배워 기름 준비 잘해요. 예수님 오실 때에 어서 오세요 예수님. 할렐루야. 예수님을 맞이하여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